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아파 아파. 여기 호그 있다. 하나 컷. 홀링 가네? 먼저 앞에 나와 있어요. 아, 아 시메님 우클릭이랑 오리사 우클릭 똑같이 생겨서 색깔만 다르지. 컷. 한 번만. 아, 고열 영광로 떨어지고. 아, 안 떨어졌네? 아, 이 땅 딸보 진짜. 아, 이 땅 딸보 진짜 어떻게 해봐! 빨리 안 와? 빨리 안 와? 일로와. 이번엔 안 놓친다. 와, 억울해. 더블 포탑 찾아요. 아니, 아니, 아다리 봐봐! 나이스. 어? 단거리 이동.
오리사 처음 해보는데 쓸모없네.
왜 굳이 똥을 찍어봐야지 똥인 줄 아는 거야?
심해만큼 큰 똥은 아니잖슴.
<laughs> 아나컷. <laughs> 설비 컷. 하나 땄어, 하나 땄어. 컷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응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어, 어, 그, 아, 시맨이 순동기 쓰고 싶은데? 아, 날고리 실패. 한번, 한번 똑같은데 깔아줄 수 있어요, 시맨님? 어? 자, 여기서 두둥 등장. <laughs> 아, 아, 지지요.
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님들 저 그만 승급전님.
어디로 오려고? 너 내가 책임지고 막는다. 애들, 얘들아! 들어가자! 저 그만 승급전이란다.
아, 왜, 이,
위도 오른쪽이.
방이.
트레니 앞에 애쉬 있죠? 애쉬 반피에요?
나이스. 와, 겐지 갈 뻔했네.
자, 왼쪽으로 점프 바로.
아, 못 살렸음 진짜.
알갈.
컷. <laughs>
맥크리 맥크리. 맥크리 헬벤 필.
애쉬 컷.
겐지 주는 중.
아이고, 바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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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티.
바티 지었어 바티 지었어 바티 지었어 바티 지었어 바티 지었어.
하나 둘 셋.
아, 미안, 미안.
메르시 메르시 컷.
낙하 낙하.
어? 하나님 하나님.
야야야, 거점 쪽에 호그. 내가 알아서 할게 이제.
야, 야.
아 이거 에반.
우후! 섬광 배치. 맥크리 피 맥크리 피 맥크리 피.
네.
너 이제 불사 있다. 불사 빠짐.
불싸 믿고 까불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.
겐지 쪽에 위메.
겐지 컷. 메르시 일로 와봐요.
지어놨어 겐지야.
도바씨 일로 안 와요? 아, 내가 내려갈게요.
달벤 달벤.
도착. 나눠줘 나눠줘 나눠줘. 줘야 줄건 빨리 줘.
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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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야.
어딨어 이거.
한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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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대.
바티컷.
내 머리에.
어, 야, 위도우 뭐야? 어.
막아보든가. 나이스 팀.
야, 여기 지금부터 메달 검사 들어갈 거야 너희들. 킬금? 일단 내가 킬금이야. 딜금, 딜은 타이거야.
위도우가 딜금킬은? 위도우가 딜금킬은?
너 킬 몇이야? 킬 메달 뭐야? 우리 타이거 다음 볼 때마다 탱커 하는 걸로 하자. 내 앞에서 딜러 들면 너 바로 그냥 종아리 떼찌 떼찌야. 알겠지? 그래? 홍원학사. 이거 이 층, 윈선 이 층 올라와서 자리 같이 먹어줘.
이거 왔다. 맥크리도 반피.
아, 다 필.
어, 위도 컷.
야,
이발.
도바씨 일로와.
나 이 층 먹을게.
도바씨 일로와. 도바씨.
야, 하, 야,
멜시 한 대야 멜시 한 대야 얘들아. 멜시 한 대 쳐봐 얘들아. 헬벤 헬벤 헬벤. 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.
그거 건드리지 마. 그거 건드리지 마. 꺼. 그렇지.
호그 짤 호그 짤.
저기 앞에 먹었어?
일단 살아나와 그냥.
야, 야.
쳐봐. 나 가는 중. 나 이 층 먹을게.
아니,
갈래 그냥 이거?
없는데?
왜 쟤는 궁이 또 도냐?
야, 뭐야 이거.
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.
위도 오른쪽 방. 위도 오른쪽 방에 계속 있어. 아, 나이스! 야, 이거 나누는 거 효과 화끈하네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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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뭐야?
아 위메 진짜 스치면 뒤져 이거.
열,
안 아파.
어? 와보든가?
위도우 메이커가
됐어, 됐어, 됐어.
야, 야, 야.
보면은
재웠어 재웠어.
호끌. 컷.
네.
야야야야, 죽었어 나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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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 바로 호그 바로 호그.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.
컷.
아, 알아. 메르시아, 메르시아.
아, 밀으라고 밀었는데.
그니까 나 왜 너한테 안 죽냐?
레킹끌.
힐 밴.
아, 이거 왜 꼈어?
바로 녹여 바로 녹여.
컷.
리퍼 필이야.
아, 안돼 안돼.
나이스. 아 나 분명 또 눌렀는데 왜 저기 나.
히히 히히 못가.
점수 삼 대 삼.
야, 켈로그 빨리 탱커 안 들어? 너 지금 고민했지? 아, 우리 다 선 넘었지. 윈스턴 하라고. 아, 자꾸 꼴받게 할래? 너 깐따삐야 맛 좀 볼래?
아 도시락 좋아. 야무져.
어, 야, 눈치도 빨라라.
아,
하나 오클 한대. 하나 오클 두 대. 하나 필.
뭐야? 뒤에 뭐 있어?
메르시카. 메르시필, 메르시필, 메르시필.
끌고 와봐. 아,
어, 뒤, 뒤.
아 재웠다 재웠다 이거.
민수야.
겐지 앞에.
어, 어.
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 나이스. 그 다음 애쉬 애쉬 필 애쉬 필 애쉬 짤.
부활한다, 부활한다, 부활한다.
애쉬 짤 애쉬 짤.
아, 이 층, 이 층에.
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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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 뭐나 뭐나.
아, 나이스.
죽여줘.
한 대 한 대. 나이스.
오케이, 지지.
반갑.
반가워요.